번을 보면 앞에 어떤 문제 할 때 잠깐 언급을 했는데 패턴이 이제 요런 거는 요거를 이용해서 식을 좀 바꿔봐야 돼. 일단 어떻게냐면 a 더하기 b는 뭐가 되냐면 c를 넘기는 거지. 그래서 얘는 4-c, 얘는 b 더하기 c는 4-a, c 더하기 a는 4-b 이렇게 식이 조금 간단해졌지. 자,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마치 뭐와 같냐면 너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. x-c, x-a, x-b 뭐 이렇게. 그래서 이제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이런 걸로 좀 수월하게 해볼 수 있는데 우리의 과정 또 처음 하는 친구들도 있고 하니까 전개를 그냥 해서 해보도록 할게. 얘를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될 거거든. 이렇게 그 다음에 A, B, B, C, C, A 마이너스 A, B, C 세 개 모두 전개하는 게 부담스러울 때는 두 개 하고 또 하나 하면 되지. 이거 4의 세제곱 뭐 이렇게 굳이 안 해도 되고 곱하면 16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c 더하기 ac 그거랑 이거랑 이제 또 4 마이너스 b 하면 16하고 4 하면 64가 되고 이렇게 전개하면 되거든. 그럼 이게 답인데 더 구해야 될 게 있나 보면 ABC는 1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나와 있고 그럼 이제 요걸 구해야 되네. 이걸 구하려면 뭘 해야 되는 거야? 요거 두 개를 가지고 구하면 되는 거지. 자, 어떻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배의 AB, BC, CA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얘가 얼마였냐면 4니까 얘가 16 넘어가면 9 그럼 얘가 2분의 9. 자, 이제 여기가 얼마냐면 4. 그러면 4의 세제곱에 4의 제곱 곱하기 4니까 이건 사라지겠지. 그럼 얘 2분의 9면 18, 18에서 1 빼면 17 이렇게 나오겠지. 그지? 또 기억해 둘 수 있도록 하시고. 자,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계수가 이렇게 대칭이 되고 있네. 요렇게 쌍으로 묶을 거고 이렇게 쌍으로 묶어 볼 거야. 그러면 제 식을 요거 먼저 하면 2로 묶어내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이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x분의 1이고 빼기 3 이렇게야. 아, 그러니까 이제 요거 값은 1이라고 문제에 나왔지? 그럼 나 이것만 구하면 되는데, 자, 이거는 x 마이너스 x분의 1을 이용해서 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2 더하기 x제곱분의 1 이렇게 되지. 자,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될 건 여기 있는 2를 넘겨주면 되겠다. 그럼 얘가 1이니까 1 플러스 2 하면 3이야. 자, 그래서 얘가 3 이렇게 되고, 그 다음 얘가 1이니까 최종 계산은 2 곱하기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. 돼. 그럼 6에서 4 빼니까 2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이제 25번을 보면 힌트를 잘 살펴보면 얘 더하기 얘, 그 다음에 또 힌트를 보면 DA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뭐 이렇게 돼 있지. 자, 그래서 이제 이거의 넓이를 XY로 표현하래. 그럼 빨간 여기 나와 있는 힌트에서 빨간색과 파란색 있잖아. 쟤네들을 이제 뭔가 표현을 할 때를 보니까 어차피 가로 세로잖아. 근데 가로의 절반이 필요한 거고, 그래서 내가 이걸 만약에 A라고 하고 이걸 내가 B라고 한번 해볼게. 자, 그러면 이 길이는 뭐가 되냐면 2A가 되고 얘는 B가 되고 얘는 A가 되겠지. 그지? 자, 그래서 이제 요 식을 살짝 바꿔 쓰면 뭐가 되냐면 OC 하면 A 더하기 B가 얘인 거야. 그 다음 이 파란 거는 2A, 3A 더하기 B가 얘인 거야. 맞지? 자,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건 저렇게 문자로 O, C, O, C, D 이런 거 말고 요렇게 두 개를 연립을 하면 되거든. 넓이를 구할 거는 결국은 문제에서 말하는 넓이는 뭐가 되는 거야? 2AB야. 가로가 2A, 높이가 B니까 2AB를 XY로 표현하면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. 자, 그러니까 A는 뭐 X나 Y로 표현, B도 X나 Y로 표현하면 넓이를 XY로 표현해야 되니까 2AB는 하고 여기와 여기에 1 곱하면 답이 나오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면 되겠네. 그러면 이거에서 정리해 볼게. 여기에서 얘를 뺄 거야. 그럼 B는 사라지고 3A에서 A 빼면 2A는 이렇게 연립방정식 푸는 거야. 여기서 얘를 빼니까 Y는 사라지고 2X 더하기 2야. 그러면 A는 x 더하기 1 이렇게 나오겠지? 그러면 A가 x 더하기 1이니까 B는 뭐야? 이제 이걸 넘겨서 정리하면 B는 X 사라지고 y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지. Y 더하기 2. 그러면 다 했네. 요 넓이가 여기서 말하는 넓이는 2ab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두 배의 a가 x 더하기 1, b가 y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지. 됐지? 그래서 답은 5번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.